영어가 쭉 길어지고 말문이 빵 터지는 랭큐 스타맵핑 English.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예나입니다. 자, 정말 여러분 십수년 동안 영어 공부 열심히 해오셨죠? 하지만 정말 나의 문장인 것처럼 입 밖으로 쉽게 내뱉을 수 있는 그런 영어 문장 하나라도 있으신가요? Hello, how are you? 자, 이런 간단한 인사는 가능할지 모르지만 좀 더 살을 붙인 우리가 복합 문장이라고 만드는 길고 복잡한 영어 문장은 어떠세요? 자, 이런 문장도 정말 자연스럽게 내 것으로 만들어서 입으로 큰 소리로 말씀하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여러분 정말 효과 만점의 스마트한 방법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미지와 스토리를 통해 기억해서 말하는 스타매핑 English입니다. 원리나 방법 설명에 앞서서 이미지를 보시면서 한번 몸으로 느껴보실까요? 자, 여기 이미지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초대한 손님을 위해서 부부가 함께 요리를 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 요리를 하고 있는 남자가 있습니다. 이 남자가 잡고 있죠. 무엇을 잡고 있나요? 프라잉팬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부인이 서 있죠. 남자의 뒤에 서 있고요. 역시 잡고 있는데요. 네, 남편의 어깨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고 있죠. 맛있는 채소들을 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이미지를 설명드렸는데요. 그 순서를 잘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이미지를 떠올려 보시고요. 영어 문장을 들어보세요. A man is holding a frying pan while his wife stands behind him, touching his shoulder and smiling at the delicious vegetables. 문장이 조금 길고 복잡하다고 생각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이미지를 보시면서 문장을 함께 들어보세요. 한 남자가 잡고 있죠. 프라이팬을. A man is holding a frying pan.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의 아내가 서 있는데 그의 뒤에 서 있죠. While his wife stands behind him. 이제 아내의 행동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만지고 있는데 그의 어깨를 만지고 있고 웃고 있는데 대상은 맛있는 채소가 되는 것이죠. Touching his shoulder and smiling at the delicious vegetables. 조금 빠르게 들어보고 한번 기억해 볼까요? 여러분들 이미지를 떠올리셔야지만 장기 기억에 저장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A man is holding a frying pan while his wife stands behind him, touching his shoulder and smiling at the delicious vegetables.
그렇죠. 자, 이제 전체적인 이미지와 연계해서 여러분이 전체 문장을 직접 말씀해 보세요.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영어 문장을 순차적으로 말할 수 있다는 것, 정말 자신감이 생기지 않으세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별자리를 그리듯이 점과 선으로 이어가면서 이미지를 분석하고 이것을 영어 문장으로 만들고 내 입에서 나올 수 있도록 체험하는 방법. 자, 이것이 바로 스타매핑 English입니다. 영어 문장을 순차적으로 그 어순을 이해하다 보니까 자, 이 방법을 조금만 몇 번씩 반복하시다 보면 아무리 길고 복잡한 문장도 내 입에서 나오는 것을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듣는 순간, 말하는 순간, 읽는 순간 바로바로 이해하는 스타매핑 English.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영어가 쭉 길어지고 말문이 빵 터지는 랭큐 스타매핑 English.